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일본에서는 종이학을 접어 보내려고 하자 일부 일본인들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학을 우크라이나에 전달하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별 도움이 안 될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일본의 니시무라 히로유키는 트위터에 종이학 보내기 운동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일본 사이타마현 한 장애인 취업지원센터 회원들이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종이학을 전달한다고 말하자 이를 비난한 것입니다. 일본 아사히신문은 장애인센터 회원 40명이 우크라이나 국기 색깔인 파란색과 노란색 종이학을 약 4200마리 접었다고 전했습니다. 니시무라는 쓸데없는 짓을 해놓고 자신이 좋은 일을 했다고 느끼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주기 바란다. 종이학을 받는 쪽에서 기뻐할 상황인가고 적었습니다. 이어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나의 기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처치 곤란한 것을 보낼 땐 상대방이 정말로 원하는 것인지 확인한 후에 하자고 덧붙였습니다. 다이고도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보내는 것은 정신 나간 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럴 여유가 있다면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 우크라이나에 송금해주는 게 낫다라고 했으며 안전한 일본에서 가족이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전달했을 때 고마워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은 종이학에 진지한 편입니다. 과거 동일본 대지진 당시 미국에 거주 중인 일본인 10대 소녀들이 일본 지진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종이학을 접은 바 있습니다. 10대 학생들은 일본 대지진 참사를 겪은 피해자들을 위로하고 희망과 용기를 주자는 취지에서 종이학 1000마리를 접었습니다. 한국에선 과거 종이학 1000마리를 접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었으며 일본에서는 몸과 마음의 병을 낫게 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에는 일본의 한 외교관이 1년 내내 자신의 SNS에 종이학과 함께 건강과 평화를 기원한다라고 올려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 외교관은 2020년 8월부터 자신이 접은 종이학을 소개하며 모두의 건강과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학을 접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종이학 동영상 촬영은 코로나 팬데믹이 계기였다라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모두에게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라고 했습니다. 당시 영상을 본 일본인들은 꾸준함은 기적을 낳는다. 그가 1000번째 종이학을 접는 날에는 전 세계가 코로나를 이겼길 바란다. 일본의 전통과 배려에 대해 자연스럽게 소개하는 훌륭한 활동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